팀보 좀요. 팀보 좀요.
또 만났네.
근데
아, 또 만났네요. 안녕하세요.
아, 스킨 바꾼다. 스킨 안 바꿨다.
안녕하세요.
미친. 아, 이 스킨 존나 안 좋은데, 나.
아,
배드인.
이번엔 내가 힐러네.
병우 왜 안 들어오냐? 아이고. 주석이 뭐 하고 있어? 아, 또 폰 본다고. 아씨.
병우가 누구야?
아, 에, 그 베컴이요, 베컴.
여러분. 왜?
아, 주요.
팀보 들어오라고. 그렇지.
네?
어? 아니, 팀보 안 들어와서.
어?
뭐야? 오티씨?
저 팀보 들어와 있는데.
아, 예, 방금 들어왔어요.
뒤에 겐지. 옆에 겐지, 옆에.
어디, 어디 옆이야?
라인이 들어, 라인 들어봐요. 이거 거점 쪽, 거점 쪽. 님 뺐어, 뺐어, 겐지 뺐어. 소장님 빼요, 소장님 빼요.
어, 솔저 빼, 솔저 빼.
소장님 아파, 아파.
아, 나 로드 저걸 끌어? 저가 끈다고? 미친 새끼.
나 저거 못 살리, 살려야 되나? 호구님, 나 케어해줘봐.
나 살리지 마, 나 살리지 마, 나 살리지 마, 나 살리지 마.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겐지, 왼쪽에 겐지 필, 겐지 필.
아,
살렸어. 우리 여섯 명, 우리 여섯 명. 소장님 뒤에. 옆에 호그, 옆에 호그. 저기 이 층 집 호그.
아, 왼쪽에 호두, 호두 조심.
형 좀 빼, 형 좀 빼, 형 좀 빼.
오른쪽 겐지 다운.
왼쪽에 로독 있다.
힐러 보고 있는데.
호그 케어, 호그 케어. 호그님 싸워요. 호그님 이겨. 아, 까비. 그래, 까비, 그래, 까비.
다 자르고 갔다. 내가 다 자르고 갔다. 씨발, 힐러 다 잘랐다. 씨발, 존나 했는데.
비켜.
오, 진짜. 어.
자리야 잡을까 저거?
하나님 일로 와봐.
안돼.
오른쪽에 자리야. 자리야 빠졌고.
라인님 화강 날렸죠.
아나니 뽕 얼마?
라인님 화강 날렸죠.
응, 날렸는데.
날릴 때 말 좀 해주세요. 공업 뽑아서 그거, 공, 그거, 공게이터 올려드릴게요. 공업
팀보,
뭐 날릴 때마다 어떻게 얘기를 해.
드리면, 아니, 그런가? 일단은 알아서 뽑을게요.
아나니 뽕 얼마? 아나니 뽕 얼마?
잔다, 잔다, 로드, 아, 로드 잔다,
어우씨.
아, 미안, 미안, 미안,
잔다.
우리 오케이, 우리 오케이.
미안, 미안, 미안.
아이고!
아, 죽었다, 죽었다.
이거 한 턴 빼자, 이거.
아이고.
일단 한 턴 잠깐만.
메르시짤, 메르시짤, 메르시짤.
한번 빼자.
겐지 궁, 안 돼.
뽕원인데 한번 빼자. 아, 빼주자, 한번.
어, 이거 호그 빨리 죽어.
아, 같이 가, 같이, 같이 가, 같이 가,
넘어왔어.
이거 이번에 나노 겐지만 써봐요.
같이.
일단 나노 겐지 성공하면 어차피 안, 안 써도 되니까. 나노 겐지만 써보고, 다음 턴에.
펄 빠졌으니까 개이득이.
왼, 들어갈까? 아, 라인 오면, 라인 오면 가자, 가자, 가자.
초월 안 봐.
겐지 언제 뽕 줘요?
야, 위로 짚으자, 뜨면.
어, 나 디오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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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오그! 도와줘!
아, 자, 빠져봐요.
디오그! 저 잡자! 호그 따자! 호그 따자!
호그다, 호그다, 호그다.
백검님 잡을 수 있겠어?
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어, 어.
아나님 지분차 저, 저, 이 정도거든요? 전 지분차 위로,
어딨어? 아
님 뒤에 있잖아요.
자리야 자리야 힐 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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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뒤에 뒤에. 아 괜찮아. 자리야 자, 자리야 죽었어. 자리야 왜 안 죽어? 자리야 왜 안 죽어?
야, 자리야, 자리야, 딸피! 한 대만 때려, 한 대만! 와, 저거를.
아, 한 대가 아니잖아.
피
뭐야, 다 죽었어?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채웠지, 지금. 아, 세 마리 눕혔는데 왜 못 밀었지?
그러니까요. 아 뒤에 뒤에 맥이 맥이 맥이
우리 뒤에서 맥서장
사경, 사경 써서.
뒤돌았어.
석양에서 힐러가 다 따였어.
다시 가요? 겐지 궁 썼어요? 안 썼지.
지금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가자.
아니 안 썼어. 궁 안 썼어.
아
메르시궁 메르시궁
어, 로드 잔다 로드 잔다 로드 잔다. 아, 아.
포커싱, 포커싱.
메르시궁 봐야 돼.
아, 탱커 잘랐어.
메르시궁 포커싱 해야 돼.
아, 아, 겐지 있죠, 겐지 있죠.
켜. 거점 밟아줘요. 거점.
거점 거점. 메르시 죽었어?
야, 우리 다 죽었어.
아니 안 죽었어.
왜 죽어, 대체?
살려야겠다 이거. 지겠다. 아 나 따였어. 뭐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힐 밴 겐지 힐 밴.
메르시 힐 밴.
아 메르시 저 살릴 수 있어요?
야, 자, 자리야, 딸피, 자리야,
아 메르시
나, 나 죽었어 나
딸피!
계속 잘리네.
죽었어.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아 초월 초월 먹었어 초월 먹었어.
거점 먹어 일단.
아 바로 뺏기겠다.
아니, 왜 이렇게, 왜 나가서 죽어?
호그님 들어갈 수 있...
딜러들 너무 나가.
저, 저 안 나갔어요.
나가지 마요 딜러.
저 거점 안에 계속, 저
아 녹았다.
아,
거점 안에 계속
아니,
개족같네, 진짜.
있었어요.
딜러가 앞에서 잘리니까 밀고 들어오잖아.
아, 저 거점에 계속 있었는데. 거점에서 존나 사리고 있었는데.
아, 자리야 뒤에 잔다 자리야 뒤에 잔다.
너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로드, 로드.
겐지가 들어가야 돼.
자리야 다운 자리야 다운. 들어가자. 방벽 방벽 방벽.
겐지가 이겨 겐지가. 아 뭐야 이게 왜 따요.
아 겐지 아씨. 저 아
아이고 깝깝깝.
아.
오바야. 딜 좀 할 수 있을까요? 딜러 좀 할 수 있을까요? 이저 딜러 가능?
응?
아 메르시가 계속 잘려
난 사리고 있었는데.
잘려. 아니 그니까 이게 케어가 안 되니까.
음.
아, 리퍼는 거 다, 리퍼는,
아니 앞에서 계속 죽으니까 뭐 살릴 수도 없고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나한테.
그니까 너무 앞으로 가잖아요.
메르시고가 앞에 가서 뒤지라 이 소리야? 아니 진짜 개빡치게 하네.
리퍼 리퍼 아 리퍼 아 리퍼 좀.
님 아까 처음에 제일 먼저 가서 앞에 가서 잘라놓고 뭘 난리야.
아 딜러 좀 줘보라 하잖아. 아이고 말 존나 안 들어요 진짜.
딜러 해, 그냥 딜러 해.
아.
그냥 하라고.
아 지겠다 이거.
아, 저 새끼 던진다.
아 왜 저러냐 진짜.
딜러 해, 내가 바꿔줄게.
아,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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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그냥 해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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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라인 빼고 딜러 하면 돼. 너 내가 힐러 하면 되니까.
야, 원래 저런 트롤 한 명쯤 업고 가야 진정한.
라인 힐 밴.
라인 켜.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라인 잔다.
아이고
아유
야타,
살려볼게, 살려볼게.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아, 뒤에 겐
나, 나 일 줘. 아이고, 나 녹음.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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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짤.
아, 나 죽겠다. 나 녹음다.
아나 잘렸어요. 아니, 아나 잘렸어.
아이고, 녹았다, 나.
아, 이거 루시오 할까?
루시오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 힐러 다 잘랐는데.
야, 루...
이거 할만하다, 할만하다. 싸우자, 할만하다.
거점, 거점, 거점으로 들어가요. 다 거점으로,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밟아.
나 피가 없어, 피가 없어.
가고, 가고 있어. 거, 가고 있어. 루시오 나왔다.
나 heal pack 먹게, 나 heal pack 먹을게.
아니
어, 라인 드셈.
뭐, 아, 너 먹는다고?
얘들아.
아니, 님 드셈, 님 드셈.
아, sorry sorry sorry. 이거 먹으러 오는지 몰라.
라인님 일로와, 라인 일로와.
아니, 님 다, 님 먹어도 상관없어, 상관없어.
들어가 마라. 들어가자. 하나, 둘, 셋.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아, 야타 다운, 야타 다운.
라인님 글로 왜 가? 라인님 들어갑시다. 이거 제가 케어해드릴게요. 들어가세요.
왜 들어와?
아니, 이거, 이거 키, 와, 뒤에서 너무나 때리네, 이거 다.
와, 나 옆이랑
이거 라인 케어 해야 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해야 돼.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만 케어.
라인 케어 해야 돼.
라인만 케어, 라인만 케어. 아, 안 돼!
겐지 궁 써요. 겐지 궁 써.
안 돼!
겐지 궁 써.
안 돼! 안 돼!
겐지 궁 써요.
아. 이거 이길만하다. 이겼다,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아, 나, 나, 궁 썼는데 영감했다. 씨벌.
아, 영검이야?
야, 우리 나가지 말자, 나가지 말자.
라인님 같이 가.
자리야만 존나 물고 있었는데 자리야를 누가 잘라버렸네.
라인. 무사.
와, 미쳐야겠다.
아, 아,
아,
뺐는데, 뺐는데 뒤졌어.
아니, 가서 잘려버리면 들어온다니까. 왜 같이 싸워야지.
아, 아, 빼다가, 아, 빼다가 줘. 빼다가 줘.
나이스.
그냥 나가면 안 돼, 이거.
왼쪽에, 왼쪽에 라인, 라인 있어. 아, 또 다 쓸리겠다.
더 이상 잘리지 마.
나간다.
더 이상 잘리지 마, 와. 나 살릴 준비할게. 아니다, 못 살리겠다.
오케이, 오케이, 살려.
아니, 못 살려, 못 살려. 살려봤자 좋아, 이거 살려봤자 좋아.
아 그냥 죽어. 그냥 다 죽어.
얼마 안 남았어.
나 차라리 내가, 나 맥크리 할까?
네 명이 다 했어, 네 명.
왼쪽, 왼쪽 위, 왼쪽 위, 왼쪽 위.
뭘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혼자 가가지고 뭐 하다가 잘리는 게 중요하다고.
왼쪽 위로 가요.
그게 제일 커. 한 마리 없는 거 보고 밀고 들어오잖아.
저기 위에
라인, 라인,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아, 졸라 아파, 졸라 아파, 졸라 아파, 졸라 아파.
우리 탱들 일 층이에요. 우리 탱들 둘 다 일 층에 있어요. 내려와요. 루시우랑 한조 거의 둘밖에 없어요.
알았어요. 한, 들어가자.
오 나이스.
라인이 못 봐. 아, 나한테 이거 밀면 어떡해.
아, 이거 왜 이렇게 케어를 잘해?
난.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 녹았어.
야, 아, 이거 왜 라인을 포커싱을 안 해줘?
아, 한조 존나 하는 거 없다, 진짜. 좆됐다. 라인, 나랑 둘이서 보고 있었어, 라인이랑.
야, 라인이 완전 딸핀데 왜 포커싱을 안 해줘?
그러니까 라인은 필이었는데, 아.
라인 개피, 진짜. 지금도 개피.
윈스턴 내가 살리고 가자. 내가 윈스턴 살릴게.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가라, 가라, 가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케어 돈, 너무, 너무 바, 잘 받아, 형.
우리 다 있어. 가자. 우리 다 있고 상대 한 명
포커싱 좀 하자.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나 반피. 들어가자, 들어가자.
안 할게요. 윈스턴, 메르시까지 밀 수 있어.
들어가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메르시까지 와. 상대 맥크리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야.
자리야 필, 자이, 자이리, 자리야.
살리고. 거점 먹어, 거점.
잘 잘랐어, 잘랐어.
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어, 어, 아, 씨.
가다가 잘려버리네. 아, 그 메르시 궁 좀
미쳐버리겠네.
아 씨발.
써요. 궁 좀 써요, 궁 진짜 궁 좀 써. 메르시 진짜 궁 좀 써도 될 것 같아요.
알아, 쓸 거야. 근데 쓰려고 하는데 걔가 물러오잖아.
야, 내가 몇 마리를 자르냐. 와, 씨.
딜금 킬은 이거 뭐냐 이게.
아, 씨발.
딜러 너무 못해. 못하는 거야 도대체. 왜 나가서 자꾸 죽어.
빼다가 죽었는데요? 이거 봐. 다 잘려가지고 빼다가 죽었는데, 나 어떡하는 거야.
아, 나 궁원인데 좀 들어가보자. 이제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냥 메르시궁부터 쓸게 이거 그냥.
아, 겐지 안 되겠다. 난 맥크리 할란다.
석양 있겠나 이거?
아니야, 메르시 궁 좀 이따 쓰고 내 궁 먼저 쓸게.
오케이. 어 그렇게.
아, 솔저 할게, 그냥.
윈선만 윈선만 윈선 잡아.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거점 가자. 바로 거점 바로 거점.
메르시 할라, 메르시, 메르시.
자리야 자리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거점 밟아줘 거점 밟아줘 거점 밟아줘 거점 밟아줘.
오케이 오케이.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있어. 뒤에 호그.
뒤에
아, 한조, 한조 개피,
오케이 나이스.
호그 한조랑 싸우고 있다.
한조 개피.
야짜 아니야 그만 가.
한조 한조 케어하러 갈게. 한조 케어하러 갈게.
윈선 그만해.
한, 오케이 오케이.
윈선 그만 윈선 그만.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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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 들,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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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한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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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빠져.
윈선 그만 윈선 그만.
앞에
빠져 빠져.
씨발, 야, 씨, 야, 힐러 자르고 하...
라인 빠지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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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너무 위험했어. 너무 위험했어.
아야 한조야, 그러다가 잘린다고. 뒤에서 쏴.
한조 오른쪽으로 오라고.
왜 거기서 쏘냐?
한조.
아 존나 답답한 놈이네.
겐지, 겐지, 겐지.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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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피봐.
야 왼쪽에 호드, 왼쪽에 호, 로독.
아이, 씨발. 메르시하고 같이 있어요.
호그멜시 왼쪽 호그멜시 왼쪽. 이거 손에 따이면 안 돼?
야 왼쪽에 로독 보라고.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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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로독. 아이 참 바보들이네.
아 우리 한조 따야겠다. 아니 좋아.
이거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살려 살려.
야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살리 다 살리게 다 살리게. 다 살렸어. 모여있어 모여있어 모여있어. 메르시 모여있어 모여있어 모여있으니까 모여있으니까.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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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겐지 나이스.
거점에 탱 거점에 탱 거점에 탱 다 있어. 거점에 탱 다 있어. 거점에 탱 다 있어. 거점에 탱 바로. 거점에 탱 두 마리만 봐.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아, 다 쳤다.
호그 먼저 호그 먼저. 나 봐줘. 나 힐 케어해주고. 나이스. 상대 호그 그래 빠지고 자리야 빨개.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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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이라고 자리야 필이라고.
루시운 있다 루시운 있다. 나이스 자리야 컷.
나이스. 와우. 이걸 이기네. 와우. 흑 빠졌다 흑 빠졌다 흑 빠졌어.
한조 팀버 안 들어와 있나? 들어와 있네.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어요.
괜찮아 럼프님은 최선을 다.
솔저, 솔저 유지했는데 왜 솔저를 안 할까? 솔저 안 해도 나,
럼프님 제대로 한 번만 해주세요. 제발.
나 파라 들어볼게.
예.
이거 파르시 안 될 것 같은데 루시우님.
아, 아, 파르시 안 해도 돼, 파르시 안 해도 돼. 내가 혼자 살아남아볼게.
너무 나가지마 형. 파라 뒤에서 뒤에.
한조 솔저 하세요. 아 정크랫 아 정크랫 괜찮다.
나이 아 정크 괜찮아.
어 괜찮다 괜찮다.
괜찮아 정크 괜찮아.
저기 잘해 있는데? 너무 빨개지겠는데?
아 괜찮아 정크 잘만 쓰면 괜찮아.
오른쪽 왼쪽.
왼쪽. 아, 선봉
거점 바로 거점 바로 거점 바로.
거점 바로.
거점 바로 거점 바로.
루시우님 낙사시켜 납준비요 한번.
예, 낙사 갖고 올게요.
낙사시켜봐요. 제가 케어하고 있을 테니까 가봐요. 아이고.
아니 거길 따라가면 어떡해.
아니 아니 안 죽어서 그래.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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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안 죽을 줄 알았어. 방법 때문에 방법 때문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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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뒤에 솔저.
뒤에 뭐 돈다. 뒤에 뭐 돈다. 뒤에 뭐 돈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 우리 한 따였다. 아이고 이거 안 죽었구나. 싸워 윈스턴님 윈스턴 싸워.
자리야 필, 자리야 다운.
나이스. 어, 간다. 라인 켜. 루시우 켜.
루시우 케어 좀요.
했어, 했어.
윈선 빠지고.
기선 켜. 일산이 얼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뒤 겐지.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맥크리 딸피, 맥크리 딸피.
박사 켜. 겐지 봐봐요. 나이스. 파라, 파라 일로와,
와, 나 죽는다.
좀 빠져, 파라, 파라 빠져, 파라 빠져.
파라 일로와. 이거 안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내 생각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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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뒤로 빠져요.
이거 안 나가는 게 좋아.
얘들아, 그냥 믿고 따라와. 메르시님, 저 윈, 윈스만 거의 힐해주세요.
네.
쟤 뭐야, LUMP 저 새끼
네.
여기 애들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온다.
그냥 아예 쳐다보지 말고.
왼쪽.
이만 케어해줄게요.
아, 아, 어, 어, 어,
네네네.
너무, 너무 들어가지 마.
어, 아. 아니, 힐 좀 달라니까.
어우야.
아, 이러면 안 돼.
힐 달라고 와줬는데.
이거 막아줄 수 있나? 이거 뭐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 뒤에 트레. 아이고.
그래.
라인을 빼야 돼. 들어가면 안 돼. 라인을 빼.
정크궁이 이걸, 아, 정크 깔고. 아.
어, 나이스 컷.
자, 윈스턴 이거 뭉쳐요. 저 메르시랑,
어, 낙사.
윈스턴 붙여줄게요.
메르시 파라 도망가요.
석양 정면, 석양 정면.
이거 라인이 좀만 버텨봐. 라인 이거 죽어도 돼. 나 왔어, 나 왔어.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걱정 마, 나 왔어.
아, 아, 트래필, 트래필.
살려, 다 살려줄게, 다 살려줄게. 일로와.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일로와.
아니, 그거 왜 끌어? 낙사인데.
송하나, 송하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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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개피, 아나 개피야. 아나 컷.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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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빠지고, 빠지고. 오른쪽 솔저.
와, 나 맥, 맥
어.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존나 잘 쏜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잠깐만.
라인을 빼요, 라인을 빼요.
방으로 돌았다. 방으로 필, 필.
못 살리겠다, 못 살리겠다, 못 살리겠다.
역행 왼쪽.
뒤에 때려, 뒤에 때려, 옆에 빠지고.
우리 뒤로.
라인 켜.
트레 필. 빠지고, 빠지고. 다시 거점으로 와요, 거점.
가고 있어요, 저. 저 궁 차야죠.
루시님 이번에 낙사가. 한번 낙사가. 디바, 디바 잠수, 디바 잠수, 디바공, 디바공.
디레, 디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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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해줘, 힐해줘, 제발, 제발, 제발.
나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일 보고 있어, 일 보고.
아.
아유, 미안, 미안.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살려줄게. 살렸어. 일산이 안 보여, 일로와. 상대 안 아웃다, 우리 정크 따이면서. 어, 나 물린다.
디바.
송하나 다운, 송하나 다운, 송하나 다운. 내가 낙사시킨 것 같은데 아니었구나.
쏘니 방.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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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이고.
아, 메르시, 메르시 거점에 필.
루땅이 켜. 루땅이 켜. 나이스. 나이스!
메르시 다운. 메, 와, 나이스.
오케이. 수, 수고링.
수고하셨습니다. 수고요. 수고요.
야, 유튜브 올릴게 놀러와.
네?
에?
유튜브 하세요?
아니,
얘도 유튜브 안 돼.
나도 유튜브 하는데?
놀러와. 그럼 구독할게. 가도.
나중에 지금 놀러 갈까? 방송? 같이 하고 싶어지네. 책쓰는강아지 수고했어요. 나중에 봐요.
수고링.
아, 딱총 안돼, 딱총 안돼. 안녕.
안녕.